안녕하세요. 매뉴얼 대신 쉽게 읽어주는 매뉴얼왕입니다. 매뉴얼 너무 두껍죠? 대신 읽어드릴게요. 오늘 아이오닉5 저번에 한번 같이 리뷰를 하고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너무 좋은 기능들이 많아가지고 두 번째 2탄을 준비했습니다. 좀 더 많은 기능, 더 새로운 기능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할까요? 오늘 저와 같이 아이오닉 기능 알아보시고 아이오닉 본전 뽑아봅시다. 가볼까요? Go go! 1번 파워 테일 게이트 높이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자, 원래 자기가 자동 올라가잖아요. 근데 제가 그 높이를 자동 또는 수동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자동으로 설정하는 방법 한번 보여줄까요? 자, 설정에 들어가서 차량에 자, 들어가서 주고 도어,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 파워 테일 게이트 열린 높이 설정이 있어요. 자, 여기 자, 보시게 되면은 안에 들어가 보면 와, 이 나눠지죠. 이렇게 상높이는 내가 수동으로 설정하는 기능으로 되고요. 자, 1단계는 이 정도 높이에요. 자, 2단계 되게 되면 좀 더 올라가고요. 3단계 되게 되면 더 올라가고 4단계는 완전히 열리는 거예요. 1단계는 약간 살짝 열리는 수준이네요. 자, 1단계 놓고 한번 구경해 볼까요, 그러면요? 자, 뒤에 한번 열어볼게요. 그쵸? 1단계. 1단계예요. 완전히 열렸을 때 한번 볼까요? 자, 다시 완전 열림을 해놨어요. 그럼 얼마큼 올라가는지 볼까요? 자, 이게 완전 열림이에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 내가 원하는 높이를 설정하고 싶어요. 내가 원하는 높이로 살짝 설정해 볼게요. 라고 이렇게 높이를 세놓고 난 뒤에 얘를 3초간 눌러볼게요. 자, 3초간 눌러볼게요. 소리 들리나요? 삑삑 거렸어요. 자, 이제 이 높이로만 열린다는 거죠. 열어볼게요. 그쵸? 내 눈높이를 딱 됐죠, 이렇게. 이렇게 수동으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파워 테일 게이트 높이 설정 기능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V2L, 그리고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한번 이 차에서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데가 어디든지 한번 찾아볼까요? 첫 번째, 자, 여기 충전도 하지만요, 여기서 바로 또 전기를 꺼내 쓸 수 있어요. 여기가 제일 메인으로 외부 V2L, 거의 세계 최초죠. 자, 외부에서 전기를 꺼내 쓸 수 있는 거, 아, 최고의 장점이죠. 자, 커넥터 있거든요. V2L 커넥터를 해가지고 꽂아서 사용하는 거예요.
두 번째, 뒷좌석에 보게 되면은 실내 V2L 있어요. 자, 실내에서 여기서 전기를 꽂아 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닫히는 거고 이게 열리는 거예요. 처음에 닫혀 있어요. 지금 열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기 다용도 소켓, 일명 시거잭이라고 하죠. 12V에 180W 이내로 해서 전기를 쓸 수가 있어요. 자, 여기 해서 전기를 쓸 수가 있죠. 근데 또 재밌는 거는 한 개가 더 있어. 자, 여기 와볼래요? 자, 여기 보면 이 트렁크에 보게 되면은 여기 또 이렇게 12V에 180W 이내로 쓸 수 있는 소형 뭐 미니 냉장고 또는 전기 장판 이런 것도 연결해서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전기를. 확실히 전기 자동차라서 그런지 전기를 정말 다양하게 쓸 수 있게 해놨네요. 3번 외부 공기 유입 방지 기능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터널 같은 데 가잖아요. 그러면 내비게이션과 연동해 가지고 한 7초 정도 전에 창문을 다 올려줘요. 그리고 실내 순환 모드로 바꿔줘요. 그런 기능은 참 자동으로 해주면 저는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여기에 그런 기능이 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차량으로 들어와서요. 공조라고 해서 공조를 누르게 되면은 제일 앞에 외부 공기 차단이라고 있어요. 얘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외부 공기 유입 방지 기능, 내비게이션 이용하여 외부 공기를 차단하면서 최대한 실내 환경을 유지됩니다. 이렇게 터널 같은 데 들어가기 전에 실내 순환 모드로 바뀌어주면서 창문까지 올려주는 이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자, 이 기능이 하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4번 바로 워셔액 연동 기능이 있습니다. 뭐냐면 워셔액이 탁 나오잖아요. 그럼 이 냄새가 외기순환으로 돼 있으면 냄새 안으로 들어와요. 근데 워셔액이 연동되게 되면 자동으로 그냥 실내 순환 모드로 바뀌어요, 얘가. 그렇게 한번 설정해 놓으면은 어쨌든 나는 굉장히 편하게 탈 수 있는 거잖아요. 그 기능이 바로 똑같이 여기 안에 있습니다. 워셔액 연동 기능. 자, 워셔액 분사 시 내기로 전환하여 워셔액 냄새 유입을 저감합니다. 꺼졌으면은 그냥 내가 설정한 대로 그냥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뭐 실내든 내기 순환이든 실내 순환이든 내 마음대로 이제 할 수 있는데, 자동으로 해놓게 되면은 워셔액이 될 경우 그냥 자기가 먼저 탁 실내 순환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근데 자동으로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처음부터. 5번 SNOW 모드입니다. 아이오닉 5에는 SNOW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눈이 오게 되면 미끄럽잖아요. 그러니까 그 상태로 그냥 운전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센스를 이용해 가지고 또 제어를 좀 해줘요. 이 그냥 일반적으로 도는 게 아니라. 그래서 좀 안 미끌리게 좀 해줘요. 그러니까 훨씬 미끄러짐이 줄어들어요. 자, 그게 어디냐면 여기 드라이브 모드라고 있어요. 여기 드라이브 모드 한번 볼게요. 드라이브 모드 누르게 되면은 자, 화면이 저렇게 바뀌어요. 에코, 노멀, 스포츠 이래 돼요. 근데 저 밑에 뭐 길게 누르면 돼 있죠. 길게 누르면 SNOW 모드로 바뀌어요. 이렇게. 다시 또 길게 누르면 다시 눌러서 다시 또 바꿀 수가 있죠. 원하는 대로. 그러니까 눈이 오면 무조건 이 모드 바꾸세요. 무조건. 그래도 그냥 타는 것보다는 안전하다는 거죠.
여섯 번째, 와이퍼 오토 기능입니다. 아이오닉5에도 레인 센서가 달려있는 옵션이 있어요. 그 등급이 되면 레인 센서가 달려있거든요. 그러면 레인 센서가 있으면 뭐가 좋냐? 비가 오거나 할 때 자기가 내가 안 해도 자기가 알아서 해주는 거예요. 비가 많이 온다 그러면 더 빨리 되고, 비가 천천히 오면 좀 작게 되고, 그 자동으로 해주는 거예요. 1차적으로는. 자, 여기 보게 되면 오토라는 게 보여요. 여기 오토로 이렇게 설정해 놓으면은 그냥 비가 오면 자동으로 와이퍼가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토를 이렇게 설정해 놓으시면 돼요, 그냥. 7번입니다. 전자식 감응 미러예요. 일명 ECM이에요. ECM 미러, Electronic Chromic Mirror. 이거. 자, 이건데 이게 뭐냐면 밤에 뒤쪽에서 불이 세게 탁 뒤쪽에서 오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눈이 부시거든요. 뒤도 잘 안 보이고. 그러면 그 빛을 지가 감지해 가지고 밝기를 줄여주는 거예요. 눈부심을 줄여주는 거죠. 그럼 운전할 때 훨씬 낫죠. 운전할 때 훨씬 편하게 눈부심을 방지하면서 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자, 근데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주의사항. 자, 여기 보면 여기 센서가 있거든요. 여기에 센서가 있는데, 여기에 센서가 있는데, 근데 이거 닦을 때 사람들이 보통 칙칙 뿌리고 닦잖아요. 그러면 이 안으로 침투해 가지고 센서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고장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닦으실 때는 여기다 스프레이 뿌리지 마시고요. 수건에 뿌려 가지고 닦아내는 게 좋아요. 그러면 얘 고장 방지할 수 있고요. 오랫동안 잘 쓸 수 있는 팁입니다. 다음은 8번입니다. 여기 클러스터 사이드 판넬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처음에 막 스피커인가 싶기도 하고 싶은데 얘가 뭐냐면요, 자석이에요, 자석. 여기 뭐 붙일 수 있는 거예요. 보통 일반적으로 뭘 많이 붙이냐면은 자석을 이용해 가지고 통행권 또는 영수증 이런 걸 여기다 붙이라는 의미예요. 근데 이런 것도 살 수도 있어요. 이런 거. 자석, 여기 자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보면 이렇게 붙여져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뭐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주차권 같은 것도 이렇게 넣을 수 있고, 이렇게. 근데 핸드폰 좀 해볼까요? 오, 힘이 되긴 되네요. 가능은 하네요. 여기 핸드폰 이렇게 넣을 수 있는데, 이렇게요. 오, 안정적인데, 굉장히. 생각보다. 이렇게 핸드폰도 볼 수 있네요. 근데 매뉴얼상으로는 핸드폰을 가급적이면 붙이지 말라고 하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운전하다 떨어지게 되면 사람이 좀 놀래잖아요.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근데 하지만 이렇게 잘 단단한 걸로 해가지고 핸드폰으로 이렇게 또 지도 보면서 가는 사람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운전하면서 이렇게 보게 되면 또 괜찮을 것 같네요. 클러스터 사이드 판넬 기능입니다. 다음은 9번 무선 충전 기능입니다. 요거 핸드폰 있죠? 여기를 넣어 볼게요. 여기다가 놓으면 소리 되죠? 충전되죠? 다시 되죠? 자, 충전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근데 재밌는 거는 충전하고 있는 상태에서 시동을 꺼볼게요. 자, 시동을 끄고 따당땅땅. 자, 나가볼게요. 자,
휴대폰이 무선 충전기에 있습니다.
아, 친절하게 알려주네요. 자, 그러면 아, 핸드폰 갖고 와야지. 이렇게 핸드폰 갖고 오면 돼요. 자, 이렇게 내리면 돼요. 친절하죠? 괜찮죠? 자, 10번 어드밴스드 후석 승객 알림 기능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또 이제 옵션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뭐 반려동물이 됐던 아니면 어린이가 됐던 혹시라도 뒷좌석에 그냥 두고 내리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알려주는 기능이에요. 첫 번째는 뭐냐면 알림 기능을 해줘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요 뒤쪽에 센서가 있어요. 여기 센서. 문을 닫고 내린 뒤에 10분 동안 그 센서가 가동이 돼요. 그래가지고 뒤쪽에 움직임이 감지된다. 그러면은 알림도 오고 블루링크로도 알려줘요. 먼저 그러면 한번 간단하게만 먼저 한번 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시동을 꺼볼게요. 자, 시동 끄면은 문을 열면 뒷좌석을 확인하십시오. 내리기 전에 뒤를 한번 보고 내리라는 뜻이에요. 이런 알림 기능을 먼저 첫 번째 해주고요. 두 번째는 동작이 감지되면 센서를 통해 가지고 지금 사람 있다라고 알려줘요. 이게 바로 어드밴스드 후석 승객 알림 기능입니다. 11번째 기능, 일명 유니버설 아일랜드, 정식 명칭으로 슬라이딩 콘솔입니다. 자, 이 콘솔이 움직여요. 이거는 솔직히 많이 아는 기능인데 앞부분을 잡고 밀면은 움직여요. 이렇게. 자, 여기 잡고 이렇게 움직이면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움직이죠? 최대로 뒤로 밀었을 때요. 이렇게 이제 되면은 이 사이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냥 이 사이로 나갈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너무 편하죠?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공간이 넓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나 더, 슬라이딩 콘솔 있죠? 글로브박스가 슬라이딩이에요. 해보세요. 글로브박스가 슬라이딩이야. 보통은 이거 탁 내려오죠? 슬라이딩이에요. 다음 기능 12번입니다. 12번. 무슨 기능이냐면요, 여기 보시면 충전 표시등이 있어요. 자, 여기 봐봐요. 지금 현재 보게 되면은 여기 불이 지금 다 들어와 있어요. 지금. 다 들어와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최소 75% 이상은 지금 충전이 다 됐다는 거예요. 75% 떨어지잖아요? 그럼 3개로 딱 떨어져요. 50% 이하 되잖아요? 2개가 돼요. 그 다음에 25%면 한 개만 불 들어온 거예요. 지금은 불이 다 들어와 있죠. 자, 이걸 통해서 지금 아, 어느 정도 수준으로 충전이 됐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 군데 더 있어요. 원래 여기 보시면, 여기 보면 여기도 원래 충전이 표시가 돼요. 이렇게 불이 다 들어왔으면 충전이 다 되는 거고 점점 불이 줄어들거든요. 여기도 원래 보이는데 이건 옵션인가? 어쨌든 이것도 이렇게 체크해 볼 수 있는 거죠. 아이오닉5 매뉴얼 오늘 대신 읽어드렸는데요. 새로운 기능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유용한 기능들이 많다 보니까 좀 많은 설명을 좀 드렸는데 자기 차량에 이런 기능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실제 사용해 보시면 훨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야 내 차 본전을 뽑죠. 그렇지 않나요? 그럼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